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욥기 19장부터 21장까지입니다. 욥도 이제는 세 친구들에 대해서 점점 더 강하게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19장 2절에 이렇게 지금 반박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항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그러면서도 자기 인생의 지금 비참한 처지를 또 고백하고 있어요. 이제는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다. 뭐 예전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부르자마자 달려왔어야 할 종들도 이제는 대답조차 하지 않는다. 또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때 이제 전통적으로 우리가 메시아 귀절로 해석했던 그 유명한 성경 구절들이 등장하는데 25절 26절이죠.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전통적으로 이 귀절은요, 메시아에 대한 귀절로 해석을 했어요. 언젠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땅 위에 서실 것이다. 즉 성육신하실 것이다. 그리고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즉 부활해서라도 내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전문적으로 이제 구약을 해석하는 학자들 입장에서는 이걸 그렇게까지 메시아에게 연결시킨 것을 좀 거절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그분들은 이제 전문적인 학자니까 이 당시 문맥 속에서 꼭 그게 그렇게 해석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생각들이신데, 저는 뭐 하나의 그 목사로서 신앙인으로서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약을 해석한 그 사도들의 해석을 보면 말이죠. 사도들에게 하나님이 그런 영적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성경의 저자로서의 권위를 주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하지 않지만 사도들이 해석한 것들이 있어요. 가령 뭐 예수님이 나사렛인으로 불림을 받을 것이다 했을 때 그것도 나실인 비슷한 음력을 따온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까지 해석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전통적인 해석을 굳이 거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우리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지만 멀리서라도 뭔가 대속자, 하나님 이 땅에 보내신 구원자를 바라봤다는 것을 굳이 우리가 그 전통적인 해석을 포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간에 욥은 그런 상황에서 친구들에게서 눈을 돌려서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자를 바라봤다. 뭐 이게 얼마나 좋은 해석입니까? 예, 사실 우리에게도 영적 교훈이 되는 거잖아요. 20장 보면은 다시 소발이 등장하는데 욥이 자신들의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자 초조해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악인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하면서 다시 한번 욥에게 회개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욥은 받아들이지 않죠. 21장에서 그 말을 듣고 생각하는 걸 보면 욥도 고난당하기 전까지는 동일한 생각했어요. 뭐냐면 악을 행한 자는 망하고 의를 행한 자는 잘 산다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이 생일날 혹시 범죄했을까 봐 그 다음날 번제를 명수대로 다 드렸다 그러잖아요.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라 살았던 사람인데 막상 자기가 이렇게 새로운 고난을 경험하고 보니까 그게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행 상태가 깨진 거죠. 자기 지금까지 알았던 것이 안 통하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세 친구들은 계속 그거 갖고 자기를 정죄하니까 이 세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는 한계를 느낀 거죠. 또 세상을 다시 한번 고난당한 다음에 바라보니까 오히려 악인들이 잘 사는 것도 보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현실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북한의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악인의 집안이 저렇게 정권을 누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참 현실 속에서는요, 악인이 잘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궁극적인 심판을 믿죠. 하나님 언젠가 심판하신다는 걸 믿죠. 그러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이 있잖아요. 회의에 빠진 욥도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에게 답을 요청했던 이 태도는 우리가 100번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욥처럼 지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벽을 깨는 하나의 전환점이 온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알아왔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 갖고는 이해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새로운 차원으로 하나님 끌어올리시려고 하는 하나의 방법인 것을 한번 믿어보시기 바라요. 그랬을 때 소위 벽을 깨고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더 읽어보십시오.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